제 친구지만 이런 쓰레기는 처음이었습니다. 근데 또 쓰레기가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어떻게 표현할지 몰라 뒤죽박죽이지만 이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대학교 때 만났습니다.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운동도 좋아해서 화통한 성격이었죠. 잘생기진 않았지만 체격이 좋고 활발한 성격이다 보니 은근 여성들에게 인기도 많았어요. 솔직히 좀 문란한 생활을 하는 것 같았고요. 반대로 저는 좀 조용한 성격인지라 대학 때는 그 친구랑 같이 어울린 시간은 많진 않았습니다. 졸업하고 군대 갔다가 취직하고 살다 보니 그 친구를 잊고 지냈는데 30대 중반쯤 됐을 무렵 아파트 단지에서 그 친구를 우연히 만나게 됐습니다. 같은 아파트 주민이더군요. 반가운 마음에 소주 한잔 하자고 인사치레로 한마디 했는데 정말 만나서 소주 한잔 하게 되고 알고 보니 비슷한 일을 하는 터라 대화가 잘 통해서 자주 만남을 갖게 됐죠. 그때 저는 결혼을 앞두고 있었고 그 친구는 여자친구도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왜 여자친구가 없냐고 했더니 친구는 여자를 아예 안 만날 거라고 하더군요. 그 이유를 물었더니 죽어도 대답을 안 하는 겁니다. 그때는 속으로 말 못할 사정이 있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더 이상 묻질 않았어요. 그렇게 자주 만나 술도 마시고 고민 얘기도 나누고 그 사이에 저는 결혼도 하고 아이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정말로 여자를 만나질 않더라고요. 대신 자기 취미생활, 자기 개발에 더 열중이었어요. 아무래도 저는 육아 쪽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 친구는 취미생활에 관심을 갖게 되니까 자연히 또 멀어지게 되더군요. 아파트에서 오다 가다 만나게 됐지만 예전처럼 술 마시고 어울리는 횟수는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그 친구에게 연락이 온 겁니다. 중요하게 할 얘기가 있는데 오늘 한 잔 어때? 오랜만에 만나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에 아파트 근처에 있는 단골 치킨집에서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날따라 유독 분위기를 잡더군요. 그 친구는 연거푸 소주를 네댓 잔 들이키더니 나 여자 만난다 이러는 겁니다. 여잔 안 만날 거라며 큰 소리 치던 친구가 갑자기 여자를 만난다는 사실이 놀랍기도 하고 반갑기도 해서 축하한다며 설레발을 좀 쳤죠. 근데 그 친구는 뭔가 근심 어린 표정으로 저를 보면서 근데 미혼모야 이러는 겁니다. 순간 어떻게 무슨 말을 해야 할까 머뭇거리게 되더군요. 아무래도 사정을 모르는 채 함부로 이야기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그 여자분 나이는 어떻게 되고 아이는 몇 살이냐고 물었죠. 미혼모 나이는 30대 초반이고 아이는 2살이라는 겁니다. 순간 멍하더군요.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길래 30대 초반의 여성이 미혼모가 됐을까? 잠시 측은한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만나게 됐냐부터 어떻게 할 거냐까지 친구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됐죠.
근데 여자를 안 만나겠다는 친구가 왜 갑자기 미혼모를 만나게 됐는지 궁금했습니다. 야, 근데 너 여자 안 만난다고 했잖아. 그 이유는 도대체 뭐였어? 그러자 친구 말이 충격적이었습니다. 나 대학 졸업하고 사고를 좀 당해서 남자로서 기능을 못해. 그래서 여자를 만나도 사랑을 나눌 수가 없고 평생 아이를 가질 수도 없어. 그 얘기에 전 괜히 미안해지더군요. 하긴 대학 졸업 후 친구를 못 본 시간이 꽤 있었으니 이런저런 사연이 있을 거라 예상은 했지만 그렇게 충격적인 사고가 있을 거란 생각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왜 미혼모랑은 만날 생각을 한 거야? 라고 물었죠. 친구 대답은 한눈에 반했어. 내가 보호해주고 싶은 여자란 생각이 들더라고. 이런 느낌이 오랜만이라서 결혼까지 해야겠더라고. 근데 내가 애를 가질 수도 없는데 어차피 아이가 있잖아. 오히려 그게 더 좋더라고. 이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자기는 애를 가질 수가 없는데 아이까지 있는 여성이고 그 여성을 사랑하니까 결혼하겠다는 거였죠. 그 말이 한편 이해는 됐지만 또 걱정도 되는 겁니다. 이미 결혼해서 애를 키우는 입장에서 보면 이런 결정이 위험해 보였거든요. 그래서 충고 한마디를 했죠. 잘 생각해봐. 내 아이도 키우기 힘든데 게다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아이를 키운다는 건 정말 쉽지 않아. 그런데 그 친구는 화를 버럭 내면서 그래도 네가 이해해 줄 줄 알았는데 실망이다. 이러면서 나가는 겁니다. 그 친구가 나가고 난 뒤에 내가 남의 사랑에 괜한 충고를 한 게 아닐까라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괜히 친구한테도 미안해서 문자로 정중하게 사과를 했고 친구도 이해한다며 답장이 왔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또 친구에게 연락이 왔는데 혹시 미혼모 여자친구랑 같이 만날 수 있냐는 겁니다. 솔직히 망설여졌지만 친구에게 미안한 것도 있어서 시간을 내서 셋이 함께 횟집에서 만났죠. 막상 만나보니 너무 밝은 여성이었습니다. 나이도 거의 10살 가까이 차이가 나서 그런지 뭔가 여동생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랬습니다. 조잘조잘 수다도 잘 떨고 회를 싸서 친구 앞접시에 덜어주는 모습도 참 예뻐 보였고요. 그 여성분이 미혼모란 사실 외엔 그냥 평범한 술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친구 대학 시절 이야기부터 제 개인적인 결혼 이야기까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 여성분이 갑자기 말을 툭 하고 던졌습니다. 저 미혼모란 이야기는 벌써 들으셨죠? 혹시 제 아이 이야기 궁금하지 않으세요? 전 솔직히 궁금했지만 먼저 얘기를 꺼내기가 좀 그래서 망설였던 이야기인데 이렇게 먼저 얘기를 꺼내주니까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하다고 했더니 술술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처음에 친구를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그리고 자신에게 아이가 있는데도 괜찮냐고 했더니 친구가 괜찮다고 해서 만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술술 하는 겁니다.
솔직히 이야기를 듣는 내내 불편하면서도 또 한편으론 여자 혼자서 아이를 키운다는 게 너무 대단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아이 자랑에 사진까지 보여주며 전 남편과 혼인신고도 안 하고 솔직히 아이를 지울까 생각도 했지만 이 아이의 초음파 사진을 보는 순간 자기는 혼자서라도 키울 생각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고 지금까지 키우면서 세상의 행복을 느꼈노라며 아이 자랑을 저에게 하는데 순간 미혼모라고 안 좋게 생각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지더군요. 그래서 저도 마음을 열고 미혼모 여성분에게 앞으로는 재수씨로 부르겠다고 인정을 했죠. 재수씨는 엄청 좋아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오빠라고 불러도 되죠? 그리고 우리 아이한텐 큰아빠가 돼주세요. 용돈도 좀 많이 주시고요. 하며 애교를 부리는데 참 예뻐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 친구에게 야, 너 앞으로 재수씨한테 못하면 나한테 죽어? 그리고 아이한테 못하면 내가 너 평생 쫓아다니면서 저주한다? 하며 농담식으로 협박을 했죠. 유쾌하게 만남을 갖고 나서 이 이야기를 아내에게 했더니 아내는 당신 친구는 아무리 그 여자애를 좋아해도 그렇지 애 딸은 미혼모랑 어떻게 같이 산다는 거야? 그게 말처럼 쉽게 될까? 라며 부정적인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막상 만나보니까 사람이 괜찮더라고. 그리고 둘이 사랑하는데 남들이 뭐라 할 자격이 있어? 그냥 잘 살면 됐지 뭐. 제 말에 아내도 인정하는 눈빛이더군요. 그렇게 친구는 미혼모 여성과 결혼을 했고 한동안 잘 지내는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가끔 셋이 만나서 식사도 했고요. 만날 때마다 저는 재수씨로 깍듯하게 대접을 했습니다. 성격도 서글서글해서 셋이 만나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곤 했죠. 2살 난 아이와 셋이 잘 보내는 것 같아서 보기에도 참 흐뭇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서로 연락이 좀 뜸하다가 어느 날 친구에게 전화가 와서 만났는데 얼굴이 완전히 반쪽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재수씨가 굉장히 아프다는 겁니다. 암이라는 거예요. 벌써 입원한 지 2달 가까이 됐는데 병간호 하랴 육아까지 하랴 친구 몸이 엉망진창이라는 겁니다. 근데 몸도 몸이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엄청 심한 것처럼 보이더군요. 그 마음 이해한다며 위로의 술을 한 잔 사주면서 재수씨 회복 가능성은 있어? 라고 물으니까 확률이 좀 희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아이는? 그랬더니 친구 말이 지금 장모님이 키워주시곤 있는데 너무 힘들다 라는 거예요. 그 말을 하는 친구 얼굴이 찌들어 있더군요. 사실 도와줄 게 없으니까 친구에게 소주 한 잔 사줄 여력밖에 안 되더군요. 그저 힘내라 이 말밖엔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서 친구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부고 문자였죠. 재수씨가 끝내 투병 중에 하늘로 떠난 거죠. 황급히 장례식장으로 달려갔더니 친구는 저를 덥석 껴안더니 난 이제 어떡하냐 이러면서 흐느끼는 겁니다. 그 옆엔 세월이 흘러 4살이 된 재수씨 아이만 철없이 웃고 떠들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영화 같은 상황인지 저도 답답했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산 사람은 살아야죠. 힘내라고 몇 마디 말을 해주고 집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며칠 후 친구에게 고맙다며 전화가 왔길래 술 한잔 하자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냥 말없이 소주 몇 잔 기울였습니다. 어떤 말도 위로가 될 것 같지가 않았어요. 그냥 분위기 좋고 비싼 안주 사주는 정도가 제 역할이란 생각만 들더군요. 그래서 말없이 소주 몇 잔 기울이다가 문득 아이는 잘 있나 궁금하더군요. 그래서 전 아이는 잘 있어? 네가 키우니? 아니면 장모님이 키우니? 라고 물었죠. 근데 친구놈 대답이 너무 어이가 없는 겁니다. 아니, 지금 고민 중이다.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뭘 고민을 한다는 거지? 그래서 다시 물었죠. 야, 고민할 게 뭐 있어. 이제 네 아이잖아. 그랬더니 친구 말이 내는 무슨 어차피 시가 다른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순간 열이 확 오르더군요. 틀림없이 미혼모 재수씨랑 결혼하기 전엔 그 아이까지 사랑할 수 있다며 허언장담했던 놈이 이젠 재수씨가 하늘나라로 가고 없으니까 갑자기 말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따졌죠. 그럼 어떡하려고? 애를 버리기라도 할래? 야, 이제 네 아이야. 죽이든 살리든 네 아이라고. 그랬더니 친구는 몰라. 지금 아이 때문에 더 고민이야. 이러는 겁니다. 주먹이 부르르 떨리고 이를 악물게 됐지만 제가 나설 수도 없는 상황인지라 꾹 참고 그래도 네가 잘 품어줘. 이젠 세상에서 돌봐줄 사람이 너 하나뿐이잖아. 그랬더니 친구는 무슨 소리? 처가 식구들도 있고 그리고 또 하다가 갑자기 말끝을 흐리는 겁니다. 그래서 전 또 뭐? 누가 또 있어? 라고 물으니까 친구가 힘겹게 입을 떼더군요. 아예 친아빠가 있잖아. 이러는 겁니다. 아, 이게 사람이 할 말입니까? 어떻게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치가 떨리고 친구로 안 보이더군요. 저도 모르게 마시고 있던 소주를 친구 얼굴에 뿌려버렸습니다. 야, 네가 인간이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 지금 저 아이를 친아빠에게 데려가 주면 저 아이가 좋아할 것 같아? 친아빠가 저 아이를 반겨줄 것 같냐고. 어차피 미혼모로 만든 친아빠라는 놈도 쓰레기지만 아이까지 버리려고 하는 너 같은 놈은 더 쓰레기야. 알았어? 이러면서 밖으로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집으로 오니까 친구에게 톡이 오더군요. 자기 생각이 짧았고 너무 답답한 나머지 잠시 나쁜 생각을 했다면서 용서를 해달라는 겁니다. 그 톡을 읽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울컥 나더군요. 그래서 저도 답장을 보냈습니다. 다 이해한다. 너도 답답하니까 그랬겠지. 나도 아까 너한테 심하게 말하고 소주 뿌린 건 미안해. 사과할게.
그 후 친구는 이사를 갔어요. 솔직히 어디로 이사 갔는지도 모를 만큼 소식도 몰랐고요. 좀 섭섭했죠. 하지만 나중에 다른 친구를 통해 이야기를 듣자 하니 아이랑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재혼은 했다고 하고요. 물론 제가 관여할 수는 없는 일이고 이젠 연락이 안 되니 뭐라 할 처지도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를 버릴 생각까지 한 놈이 재혼한 계모랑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매일매일이 걱정입니다. 그 친구가 쓰레기가 될지 아니면 나중에 정말 아이를 훌륭하게 잘 키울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요즘 기도를 하고 있어요. 딱히 종교가 있는 건 아니지만 아이가 훌륭하고 건강하게 자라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 마음에 선함이 가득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아이를 잘 키워주겠죠. 여러분도 그 아이가 잘 자라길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긴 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